우리 사촌 내 거.
썰이 해도 되는 거야?
아니, 하등에 상관없어. 진혁은 내가 갈게.
진혁은?
응, 진혁은 내가 갈게.
오, 세상에. 오, 너무 예뻐.
진혁은 내가 갈게.
어, 복숭아 아니야? 자두야?
아, 사과인지 자두인지 모르겠네.
아니, 이거 자두?
헛갈리네.
어, 자두인지.
아, 일단은 따봐. 내 모자이다 좀.
<laughs> 어, 이거 아니야, 이거 복숭이야.
야,
어?
다른 거 아니야.
이게 뭐야 이게? 나, 나 찍지 마. <laughs>
아니,
야, 먹을만해. 맛있어.
맛있어?
응, 응.
맛있어.
환장하네.
응, 나 가방 들고 오빠.
야, 이거 들고 있잖아.
우리 캥이 줘야지. 캥이 주게 따봐. 오빠 빨간 거 맛있는 거.
아, 모자만 들고 있으면 뭐예요?
야, 이거.
<laughs>
<laughs>
누구 타올까 봐 겁난.
오빠 자두는 뒤에 있다. 자두는.
아, 따뜻해서 안 돼.
음.
뭐 하는 짓이냐고 같다. 응?
복숭아요. 근데 지금 먹을 때도 있어.
음. 복숭아 썰이에요.
말 한마디요.
<laughs>
진혁은 육답이 갈게요.
아이고.
복숭아 썰이에요.
에이.
육답은 육답 진혁 갈게요.
육답 진영 보내야 되겠어요.
완전 깡패요.
완전히 깡패요, 깡패.
아니, 괜찮아.
블루베리도 지금.
지금 먹을 때 됐어. 익었어요.
익었어?
익었어요. 지금.
한번 먹어보게.
아, 저기 떨어진 거 보니까.